연두, 오랜만에 산책하니까 좋아? 응? 작년 가을에 나오고, 어, 그 다음에 겨울을 보내고 올 봄에 처음 나왔네? 응? 응? 코니하고 베리는 집에 있고, 걔네들 아직 윙컷을 못 해가지고 어, 다음에 데리고 나오면 되고, 너는 윙컷을 일전에 미리 했기 때문에 오늘 아빠가 어, 둘이 같이 나온 거야. 어? 네가 최근에 많이 예민해져 가지고, 응? 아빠랑 사이가 조금 소원해진 것 같아 가지고, 응? 일부 둘만 같이 나온 거야. 알았지? 응? 아이고 좋아. 응, 뭐 위에 벚꽃도 있고 좋아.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 이뻐라. 아이고 좋아. 야, 비둘기 한 마리가 지나가네. 벚꽃도 있고. 응? 그래도 한강보단 여기가 낫지. 바람도 좀 덜 불고. 좋아. 뿌르륵 뿌르륵. 그래, 뿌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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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르륵. 딱 너만의 그 이동장이네. 연두 좋지, 봄바람이. 뭐 따스한 기운도 들고. 아이빠라. 아이뻐. 어이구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응, 아빠랑 좀 놀다 들어가자. 아이뻐. 연두, 모래에서도 한번 놀아봐야지. 어, 오랜만에 밟은 모래야. 아이고, 아직은 불안해? 어? 네 신랑 코니, 코니 오빠도 없고, 응? 베리도 없고, 아빠하고 단 둘이서만 있으니까 아직은 불안해? 아빠한테 의지하고 싶어? 응? 괜찮아. 아빠 옆에 있으니까 안심하고 놀아도 돼. 저기 풀밭인 데로 한번 가보자. 응, 아빠랑 놀아도 괜찮아. 여기 뭐 날라다니고 그랬던 데잖아. 내려봐, 여기. 잠깐 스톱하고. 응, 아빠 어깨 올라가는 거 잠깐 아빠가 스톱하고 다시 내려놓고 촬영. 아, 이쁘다. 어, 풀 색깔하고 비슷해. 응?
아, 이뻐. 벚꽃도 한번 찍을까? 응? 니네 벚꽃 폈을 때 데려 나온 적이 있었나 전에? 벚꽃 지고 나서 데려 나왔던 것 같은데. 연두가 제일 먼저 나왔네 올해. 아, 이뻐. 좋아. 너 맨날 그랬잖아. 나갈까? 응? 아빠 보면 나갈까? 아이고 좋아. 응? 응? 아, 이뻐. 야, 너 자체만으로도 너무 이쁘다. 어떻게 이런 화려한 컬러가 나올 수 있지? 푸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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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르르. 연두, 비둘기가 자꾸 불안해 따라다녀? 쟤도 지금 혼자야. 지금 무리해서 혼자 이탈해가지고 혼자 심심하니까 너한테 관심 갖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빠가 또 사람이니까 또 먹을 거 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온 거야. 어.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아빠 있으니까 전혀 걱정 안 해도 돼. 연두, 야, 옛날에 코니가 처음에 코니 혼자였을 때 코니 데리고 이렇게 산책 나오고 그랬는데 같이 계곡도 놀러 가고 공원도 오고 놀이터도 가고 한강도 데리고 나오고 그러다 베리 들어오고 그 다음에 너 들어오고, 그지? 처음에 코니는 혼자였기 때문에 외로움이 많았어. 너는 이제 들어오자마자 다 위로 둘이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사람보다도 어, 같은 이제 코니한테 의지하는 게 더 많았지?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혼자 말하고 있어 아빠 계속? 아, 이뻐. 응. 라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모래에서 좀 놀아봐. 모래. 어디가? 또 아빠 신발 타고 올라오려고? 응? 코니가 맨날 하던 짓인데 그건 옛날에. 아이고 날고 싶은데 날고 싶은데 윙컷해도 못 날라. 응? 아파트 오고 싶어. 너 옛날에 여기 줄 타고 놀았잖아. 응? 날라가서 여기 줄에 앉아가지고.
아이고, 올라가봐 일로. 아이고, 응, 여기 너 이 줄로 옛날에 올라와서 놀고 그랬잖아. 올라와봐. 그렇지. 여기 보고. 아, 이뻐. 응? 기억나? 아빠랑 같이 비행훈련을 하는 거. 한참 미숙한, 어? 미숙한 앵, 앵무새 집사지만. 연두, 어딜 보고 있어? 여기 봐야지. 아빠 봐야지. 응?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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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응? 아빠 여기 있다. 아빠 여기 있다. 아빠 여기 있다. 응? 다시 아빠한테 와. 연두. 응? 아빠한테 와. 올라와. 올라와. 응? 아치. 아, 이뻐. 안 올라올 거야? 거기 있을 거야. 거기가 좋아? 응? 너 또 야생 본능 느낀 거 아니겠지? 너 윙컷 안 하면 또 나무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잖아. 그지? 올라와. 아빠한테 와. 올라와. 괜찮아, 올라와. 거기가 좋아? 편해. 음, 또 잠깐 스톱하고 다시 미끄럼틀에서 점프. 점프 해봐, 너 점프. 점프. 응? 점프 날고 싶지 너 지금. 점프, 점프. <laughs> 야, 그래도 야, 윙컷 했는데 그 정도는 잘 나네. 응? 아빠 졸졸졸졸. 아빠 졸졸졸. 일로와. 아이고, 잘 날아. 윙컷을 했는데도 힘이 좋아. 응. 아이빠. 응, 촬영을 종료할 수가 없다. 네가 너무 이뻐가지고. 여기 올라가봐. 응? 응? 어, 거기 올라가도 이쁘네. 줄 색깔하고 네 꼬리 색깔하고 비슷하다. 응? 여기서 찍어보고 여기서 찍어보고. 아, 이뻐라. 아빠가 네 영상 오늘 되게 길게 찍는다. 응. 어, 재밌게 좀 더 놀다 들어가자. 알았지? 음, 오케이. 포즈.